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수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막걸리와 갈비로 유명한 경기도 포천 수원지의 미네랄 생수예요. 경도 삼십오에서 육십 밀리그램의 연수라서 과하지 않은 무기질 함유량입니다. 몽베스트 삼백삼십 생수는 칼슘 칠 점 육에서 십이 점 이 밀리그램, 마그네슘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밀리그램의 가격은 이백오십 원으로 삼다수보다 쌉니다. 그럼 산미가 있는 블렌딩 원두와 몽베스트 생수로 필터 커피를 한번 추출해 볼게요. 에비앙 같은 미네랄 함유량이 너무 높은 생수는 커피 추출에 사용할 경우 다운그레이드 되는 맛이에요. 그냥 마셨을 때 마시는 물과 커피를 추출해서 마시는 경우는 다른 것 같아요. 삼다수 역시 그냥 마셨을 때 높은 단맛에 비해 커피를 추출했을 때 원두의 수용성 성분이 잘 추출되지 않는 경험을 많이 해요. 외국의 미네랄워터는 함유된 무기질의 걸쭉한 질감이 커피 추출을 방해하거나 특정한 맛을 왜곡시키는 경우를 종종 느껴요. 오히려 적당한 미네랄이 함유된 생수에서 원두의 수용성 성분과 추출의 원함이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십오 그램의 원두를 하리오 브이 육십을 사용하여 일 대 십오의 비율로 추출을 해볼게요. 필터 rinsing은 백 도로 끓인 물 오십 밀리리터로 한 차례 부을게요. 블렌딩 원두의 로스팅 포인트가 높지 않아서 구십오 도의 물로 삼 회에 걸쳐 pour over 방식으로 추출합니다. 추출 시에는 특히 일 회 pour over 이후에 리본이 재정렬되어 물빠짐이 얼마나 느려지는지 중점적으로 확인해 볼게요. 일 대 십오의 비율로 삼 회에 걸쳐 이 분 삼십 초에 커피 추출을 마쳤어요. 삼십 초의 blooming 시간을 포함했어요. 이 분 삼십 초의 추출 시간 동안 수돗물이나 다른 생수에 비해 추출 시간이 더 지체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럼 필터 추출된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다른 생수 추출에 비해서 커피의 질감이 무척이나 매끄러워요. 입안을 상당히 촉촉하게 만들어주네요. 마치 생수와 포카리 스웨이트의 차이처럼 물의 촉감이 달라요. 에비앙처럼 물의 중량감이 무겁지 않은데 매끄러운 생수의 질감이 아주 다르게 느껴집니다. 원두의 단맛과 산미가 입체감 있게 튀어나오는 맛은 아니에요. 오히려 다른 생수나 수돗물에 비해 단맛은 조금 가려지는 느낌이에요. 원두의 산미 역시 은은하고 존재감 있게 명확하지는 않네요. 질감의 유니크함에 비해서 맛들은 조금 임팩트가 적고 경계가 모호해지는 느낌이에요.
커피의 농도 역시 아주 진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커피의 농도는 개취가 있어서 딱히 단점이라고만 생각하기에는 애매한 것 같아요. 원두양 대비 추출의 경제성만 놓고 보자면 추출량은 수돗물에 비해서 추출되는 수용성 성분이 조금 적네요. 생수의 질감이 뛰어나다 보니 맛과 좋은 목넘김 중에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커피가 입안에 머무는 동안 느껴지는 mouthfeel의 강점은 너무 큽니다. 도영수 바리스타가 추천하는 볼백보다 질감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아요. 그러나 원두의 단맛과 산미를 수돗물보다 많이 뽑아내지 못해서 맛에서 조금 손해가 있어요. 국내 생수 제품 중에서 질감으로는 단연 돋보이네요. 처음 한두 모금에서 나무껍질 같은 향이 조금 느껴졌어요. 온도가 십구 아래로 내려갈수록 나무껍질 향이 거의 없어졌어요. 수돗물이나 아이시스 팔 점형 생수로 추출 시에는 나무껍질 향을 못 느꼈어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텁텁하거나 고형분 성분이 가라앉아서 느끼는 짙은 농도는 안 느껴지네요. 원두가 가진 맛의 특별함을 도드라지게 만들어주는 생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떫고 아린 맛도 없어서 군더더기 없는 원두 맛을 뽑아주는 것 같아요. 유럽 미네랄 워터 같은 질감과 바디에 재미있는 국내산 제품이네요. 오늘은 국내 미네랄 워터인 몽베스트 생수로 커피를 추출해보았어요. 맛에서는 다소 평범하지만 매끄러운 질감의 매력을 가진 독특한 생수네요. 싱글 오리진 원두 추출 시에는 어떤 결과물을 가져다 줄지 궁금하네요. 가격도 저렴해서 더욱 매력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커피로 찾아올게요.